정말 이런 전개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이설을 죽였던 서한숙은 이설을 자살로 만들려다 그 기회를 놓치자 정호를 범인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정호를 구하기 위해 성진가의 개가 되기로 한 재희. 자아도 욕심도 명예도 이제 재희의 것이 아닌 게 되었는데요. 과연 재희는 이대로 무너지게 될까요? 사실 이설이 이렇게 죽어버릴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요. 다시 살아나는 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겠죠. 서한숙에게 이설은 단지 재희를 압박하기 위한 하나의 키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이설은 정준혁에게 자신이 현우의 엄마라는 사실을 말했는데요. 그로 인해 분노한 정준혁은 이설을 때리려다 실패하고 결국 한숙의 손에 죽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신은 그런 아이를 원하지 않았다며 본격적으로 재희를 무시하기 시작한 정준혁. 앞에서 대놓고 바람을 피우며 내연녀는 재희를 찾아오기까지 합니다. 재희는 이설의 죽음으로 많이 힘들어하는데요. 한숙이 전해준 가짜 유서가 아닌 진짜 유서를 보게 된 재희. 떠나려는 듯 보이는 이설은 언젠가 꼭 다시 만나고 싶다고 적어놨습니다. 나의 상처가 당신의 희망으로, 나의 상실과 고통이 당신의 행복이었다고 말하는 이설. 어쩌면 이설은 재희가 원하는 비밀을 지켜주고 성공을 위해 앞만 보고 달리는 재희가 다치지 않길 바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편 한숙의 파워는 다시금 강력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모두 알고 있으면서도 조금 기다려보자라고 말하는 것들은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설과 정호, 재희까지 모두 자신의 손아귀에서 계획대로 만들어버린 한숙. 이설과 정호를 벼랑 끝에서 밀어버렸고 재희 역시도 한숙의 독에 든 쥐가 된 셈이 되었는데요. 결국 모두를 위해 한숙의 뜻을 따르기로 한 재희. 한숙의 눈에 나봤자 좋을 것이 없는 재희는 열심히 준혁을 보좌하며 뜻을 함께하는데요. 하지만 허무한 눈빛은 어쩔 수가 없네요. 저런 쓰레기 같은 것도 남편이라고 대통령을 만들려고 했던 재희는 지금쯤 얼마나 후회를 하고 있을까요? 준혁은 또다시 현우의 바이올린 선생을 만나고 있었고 그를 알고 있는 재희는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은 것인지 모른 척 하는데요. 그런 재희를 가만히 두지 않는 한숙. 맡은 바 제 역할을 하라며 준혁의 뒤를 정리시킵니다. 이제 재희는 준혁에게도 한숙에게도 더 이상의 감정도 남아있지 않는 것 같은데요. 이제 결말을 위해서 서한숙과의 대결, 준혁을 향한 복수만 남은 상태입니다. 한숙이 재희의 주변에 있는 이설을 죽이고 정호를 그 살인범으로 잡혀가게 만든 것으로 재희를 소나기에 넣었는데요. 재희는 준혁과 이혼하고 출마를 막으려고 했지만 모두 수포로 돌아가고 한숙의 꼭두각시 짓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동민은 메인 앵커 자리를 드디어 꿰차게 되었는데요. 이설의 죽음이 의심스럽다며 한숙을 찾아갔던 동민. 사실 동민은 자신도 준혁처럼 더러운 속내를 숨기며 앵커 자리를 탐냈던 걸까요? 갑자기 앵커에 앉은 동민을 보니 이설의 죽음을 밝히는 것보단 자신의 앞길을 딜하기 위해 한숙을 찾아간 걸까 싶네요. 결국 이제는 이설 죽음의 진실을 파헤쳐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걸까요? 물론 재희가 이대로 멈추지 않을 것 같지만 한숙의 눈치를 보느라 조금은 더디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준혁이 괴로워하는 건 비상강은 왜 이렇게 기가 막히죠? 사실 화를 내는 것도 우습기만 합니다. 맨날 씨나 뿌리고 다니던 놈이 혼외자가 있다는 사실에 화내는 것도 기가 막히고 지는 씨가 없다고 생각한 걸까요? 대체 뭐하는 놈이길래 저딴 사고방식인 걸까 싶네요. 서한숙이 제일 나쁜 빌런이지만 정준혁을 볼 때마다 이딴 새끼가 최고 빌런이지 생각이 듭니다. 재희는 이설의 흔적을 보고 난 후 큰 결심이라도 한 듯 한숙을 찾아와 대놓고 욕을 하며 버텨보겠다고 말하는데요. 예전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한숙의 말을 거역하지 못하는 재희는 욕이라도 시원하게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걸까요? 그래도 재희가 시원하게 말이라도 해서 그나마 다행이다 싶습니다. 가뜩이나 괴로운 재희는 또다시 시댁으로 소환되어 51%라는 지지율을 받게 된 준혁의 축하 파티를 하게 됩니다. 바람핀 모습이 밖으로 퍼져서일까요? 준혁은 재희에게 다정한 척 연기를 시작하고 한숙은 그렇게 바람소동을 마무리하려나 보네요. 드라마 공작도시를 보면서 자꾸 첫 회에서 권민선의 자살과 재희가 죽으려는 듯 보이는 것처럼 겹쳐져 보이는데요. 절대 이대로 죽어선 안 되는 인물이다 보니 이설처럼 꼭 참고 견뎌 복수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비상강은 고선미를 공략하는 건 어떤가 싶기도 한데요. 사실 한숙의 가장 깊은 치부를 아는 사람은 고선미밖에 없고 또한 선미가 목숨 걸고 한숙의 개가 된 데에는 재희처럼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선미는 이설의 죽음을, 그리고 재희가 안타까웠던 걸까요? 이설의 진짜 편지를 건네준 고선미. 그런 선미의 마음을 재희가 움직이게 한다면 한숙을 한방에 무너뜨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긴 하네요. 선미가 전해준 이설의 편지를 읽고 어딘가 마음이 편안해 보이는 듯한 재희. 치매에 걸린 아버지가 엄마에게 전해주라던 진주 귀걸이를 하고 준혁을 위한 인터뷰를 준비합니다. 드라마 공작도시가 처음 시작했던 그 1회의 인터뷰. 자신이 이설을 죽였다고 고백을 하는 재희. 폭탄 발언을 해버리는데요. 그 발언으로 인해 성진가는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한숙은 재희를 찾아 나섰고 준혁은 자신이 무너지기 싫어 올바르게 자신이 잡겠다고 말하는데요. 절대 제대로 잡진 않겠죠.
재희는 결국 자신까지도 무너질 만한 결심을 하게 됩니다. 누구 한 명의 잘못이 아닌 알고도 눈 감으려 했던 재희 역시도 잘못이라고 깨달은 것인데요. 재희의 인터뷰를 보곤 한동민 역시도 자신의 위치가 두려웠던 걸까요? 고민하는 모습이 나오네요. 재희의 폭탄 발언으로 인해 성진가 모두가 무너질 위기인데요. 한숙은 과연 재희를 어떻게 막을 수 있게 될까요? 재희는 위험에 빠지지 않고 자신의 계획대로 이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한숙과 준혁에 대한 복수를 할 수 있게 될지 다음 주가 더욱 기대가 됩니다. 드라마 공작도시 이제 2회만 남겨두었는데요. 재희의 자아 성찰로 인한 복수 성공이 가능할지 비상강은 다음 주 공작도시 19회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